와! 배그가 벌써 8주년이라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에 8주년 생일을 맞이한 에란겔이 예쁜 꽃단장을 했다던데 어떻게 변했는지 같이 살펴보러 가볼까요? 슈슝! 가장 먼저 수송선! 이렇게 멋진 비행기로 변했어요! 하늘에는 8주년을 기념하는 폭죽이 터지고 있네요. 너무 멋있지 않나요? 그리고 이곳이 어딘지 아시겠나요? 바로바로 선착장입니다! 짜잔! 선착장과 배가 엄청 예쁘게 바뀌었는데요. 배는 거의 호화 유람선 느낌이라서 8주년 파티하는 느낌이 물씬 납니다. 여기 정말 몰라볼 정도로 멋있어지지 않았나요? 그리고 이곳은 다리인데요. 아, 다리가 너무 예뻐서 검문하는 사람들이 더 늘어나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 저는 지나갈 때 넋놓고 지나갈 정도로 너무 예뻤는데 이건 직접 플레이하면서 보시는 거 추천합니다. 너무 예뻐요. 또 팔각정도 이렇게 멋진 모습으로 바뀌었는데요. 들어가면 책상 위에 8주년 축하 드링크가 있네요. 드링크도 기념일에 맞춰 디자인이 새롭게 바뀐 모습이에요. 그럼 우리 한잔 해볼까요? 배그 8주년 축하해! 컨테이너 파밍지도 몰라보게 달라졌는데요. 이거 보세요. 와, 여기 정말 예전 컨테이너 파밍지 맞아요? 배그 생일 파티 정말 제대로 하네요. 그 밖에도 보급 상자와 기타 등등 바뀐 부분이 정말 많으니 우리 다 같이 배그 8주년 생일 축하하러 한번 에란겔로 떠나보시는 건 어떨까요? 추천합니다. 배그 8주년 너무너무 축하해요.